오늘은 예고 드린 대로 임팩트하고 팔로우 스루인데요. 자, 메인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안 되시는 게 이런 측면이거든요. 그 측면 화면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백스윙을 해서 볼을 이렇게 칩니다. 치면은 손이 이렇게 오다가 난데없이 없어져 버려요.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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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없죠?
네.
이렇게.
음.
근데 어, 보시면 제가 한번 비슷하게 해볼게요. 만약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야, 이거 뭐 선수 같지 않으세요? 뭔가 이렇게 뭐 땅 선수 같죠?
네. 멋지게 네 보이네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안 되고 에? 이러네.
감추고 싶은 비밀이 있는 거예요.
어디로 갔을까요?
감추고 싶은.
네.
<laughs> 아이고 참, 감추고 싶은 비밀 같이 이렇게 싹 없어지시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렇게 없어지게 되면은 사실 이게 클럽 헤드가 볼 맞는 순간에만 어떻게 탁 맞으면 되긴 해요. 하지만 굉장히 위험합니다. 똑바로 치기가. 똑바로 치게 잘 안 되고, 이게 아무래도 클럽 헤드가 손이 왼쪽으로 빠지면 클럽 헤드가 왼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잘라칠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게 대체적으로 관찰을 해보면은요, 아마추어 여러분들한테서 거의 가장 잘 안 되는 모션이에요. 이게 해결이 잘 안 나요. 근데 이거는 단지 손을 내가 이쪽으로 빼겠다 해서 빠지지 않아요.
아.
음.
그래서 될 것 같으면 다 됐죠.
네.
그러면 신준이가 이런 얘기 할 필요도 없겠죠.
아유, 맛 옳소.
벌써 다 됐으니까.
아유, 옳소.
네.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생각처럼 잘 그렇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음.
그런데 어, 골프 스윙은 cause and effect라는 게 있죠. 원인과 그 원인에 의한 결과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뭔가를 잘못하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것만 손을 보시면 이게 자동으로 손이 없었던 손이 쓱 살아납니다.
어.
자, 그 놀라운 세계를 오늘 여러분들을 초대할 텐데요. 굉장히 쉽습니다. 잘만 따라 하시면 돼요. 자, 오늘 레슨도요. 어, 기술적인 이해를 먼저 도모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연습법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자, 기술적인 이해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스윙을 하시면은 이제 백스윙을 하고 볼을 이렇게 딱 맞아요. 근데 방금 말씀드린 대로 손이 이렇게 사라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손이 사라지지 않게 해주려면, 손이 안 사라지게 하려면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오, 안 사라졌어요.
야, 사라지진 않았는데 <laughs>
어 완전 잘 보여요. 네.
아재 스윙?
조금 <laughs> 조금 이게 뭔가가 이제 문제가 상당히 있어
<laughs>
음.
보입니다.
네.
그런데 손이 사라지는 이유가요. 자, 제가 여러 번도 말씀드렸는데 손이 사라지는 궁극적인 이유 중에서 스타트부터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손이 사라지는 이유는 스윙을 할 때 임팩을 딱 하실 때요. 임팩을 하고 볼 딱 치시잖아요. 볼 딱 치고 나가실 때 우측 팔이 짧으면 팔로스루 이렇게 갔는데 우측 팔이 짧으면 이게 손이 사라지고 우측 발이 이게 길게 나오면 손이 안 사라져요.
아.
보세요. 제가 이렇게 치면 이렇게 치면 손이 사라질 수밖에 없어지는 것이고, 제가 이렇게 치면 아이고 화면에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제가 손이 나갔잖아요.
음.
그죠?
네.
이거는 손이 뭐 저를 클로즈업 해가지고 제 얼굴에 땅구멍이 보일 때까지 잡아당겨도 이건 손이 보일 지경인데 이건 보이지도 않아요. 아예. 그러니까 이 거리 차이가 상당하죠.
음.
이거랑 이거랑 이 이만큼이란 말이죠.
네.
그럼 클럽으로 따지면 저는 이만한 클럽으로 치는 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은 요만한 클럽으로 치시는 결과가 생기거나 그러니까 자, 애초에 잡을 때는 똑같이 저랑 여러분이랑 이 클럽을 갖고 쳤는데 저는 이 클럽의 효과를 때렸고 여러분은 이 클럽의 효과를 가지고 치셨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이제 비거리 손실이 뭐 힘이 저보다 월등히 좋으신 분들은 비거리가 많이 나시겠지만 그래도 저보다 기술적으로 이제 조금 부족해지시는 거예요.
아. 음. 네.
그래서 손이 이렇게 짧아지면 팔로스루 할 때 손이 사라지면서 이상한 스윙이 되는 거죠. 제가 한번 쳐볼까요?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아.
자, 근데 사실 이렇게 할 경우는 사실 이렇게 하면 스윙이 끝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사실 저나 뭐 우리 이병옥 프로나 아 이게 턴을 하셔야죠 이렇게 얘기를 할 거죠. 하니까 이제 턴을 딱 하시는 거죠 이렇게.
어우.
<laughs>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턴이 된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흉내만 내신 거지. 자, 팔이 이렇게 짧게 들어가면서 잡히는 거예요. 몸을 탁 잡아버리고 볼을 탁 치시는 거죠. 이게 전형적으로 팔로 스윙을 하는 모션입니다. 팔로 볼을 치시게 되면은 이렇게 팔로스루가 짧은 현상이 생겨요. 팔로 치면 몸이 잡히면서 팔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힌트가 요쯤에 어느 정도 얻으셨을 것 같은데요. 팔로 치게 되면 팔이 잡히, 몸이 잡히면서 팔이 짧아지니까 그럼 몸으로 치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그죠?
네.
네.
어, 몸으로 치면 되니까 팔은 가만히 놔두고 몸으로 이렇게 볼을 치면 되지 않겠느냐. 그게 아니라 팔하고 몸하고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상관관계를 계속 유지하면서 가야 되거든요. 그래야 스윙을 할 수 있죠. 몸으로만 칠 수도 없는 거고 팔로만 칠 수도 없는 거고, 사실 팔이 전혀 안 쓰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에 관한 어, 답을 여러 군데서 찾을 수 있겠지만 가장 근사치의 답을 어, 제가 찾아낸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장비가 좋아지다 보니, 예, 저도 옛날에는 몰랐죠. 그 장비의 도움을 얻어가지고 어, pressure point라고 해서 이 압력을 재는 그런 거예요.
네.
여기다 뭘 붙여요. 그래서 이게 근육은, 근육은 수축만 할 수 있어요.
아.
팽창은 자기 혼자 못 하거든요. 팔이 이렇게 있으면 이거 팔을 들어 이렇게 하려면 여기 이두박근을 이렇게 수축을 시키면 이렇게 되고, 이걸 펴려면 이두박근을 펴면 될까요?
음.
팔을 펴야죠.
네. 근데 근육은 자기가 펴지는 못해요.
네.
그러니까 삼두박근을 당겨야 돼.
아, 아래쪽을.
아.
당기는 것밖에, 근육은 당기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못해요. 얘는 일방통행이거든요.
네.
밀당이네.
예.
아.
그러니까 밀면 좋은데 밀지는 못해요.
그렇네요. 예. 음.
그러니까 손가락도 이렇게 이렇게 하려면 근육이 이쪽 이쪽 양쪽으로 다 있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당기는 것만 할 줄 알거든요. 이렇게 당겨요, 당겨요.
네.
그렇게 모션이 이렇게 발생하는 거죠. 제가 뭔 얘기하다 얘기를 했죠?
네. <laughs> 어, 진정한 아재 개그인데요.
<laughs> 자, 그래서요.
네. 이, 음. pressure에 대해서 얘기하셨어요.
예, 스윙을 할 때에 선수들한테 여기 pressure point라는 거 붙였어요.
네. 네.
붙여놓고 근육을 수축을 시키면 이게 감지를 해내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이제 여러 군데다 붙여놔놓고 이제 이렇게 스윙을 시켜보니까 어, 아마추어 여러분들하고 결정적인 차이가 나타나는 지점이 있어요.
음. 어, 어디예요?
특정 근육이.
음.
특정 근육이 선수들하고 <laughs> 아마추어들하고 완전히 달라요.
지금 말씀하신 이두근일까요? 아니면 어딜까요?
아니에요. 특정 근육을 아마추어 여러분들께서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쓰시는 거예요.
아.
근데 선수들은 그, 그 근육을 안 써요.
그래요?
네. 그게 어딘가 하면은요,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팔 쪽에 있을 것 같은데 맞아요?
아, 팔은 아니고요.
아, 아니에요?
제가 자, 뒤돌아서서 제가 팔을 쫙 벌렸죠.
왜? 네네. 네.
팔을 쫙 벌리면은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안 보이겠지만 곧 뭔가가 보이기 시작하실 거예요.
아.
짠, 짜라잔, 짠.
오.
<laughs>
우와.
몸속이 다 보이는데요?
보이시죠?
네네.
예.
네.
자, 이게 이제 시청자 여러분께서 보시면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는 방향하고 같은 방향이잖아요. 제가 마, 마, 마주 서 있는 게
네네.
네 네 네.
아니니까. 보시면은 왼쪽 활배근 보이시죠? 그죠?
네.
자, 이 활배근하고 사실 그 위쪽으로 있는 근육이 승모근이라는 근육이에요.
네.
여러 활배근 위쪽으로 있는 근육이 승모근, 승모근이라고 해서 이렇게 같이 있는 건데, 어, 그 근육들 군이 전체적인 움직임을 주는데요.
음. 음.
그 근육들 중에서 승모근 안쪽에 있는 근육하고 왼쪽 활배근 근육 쪽이 선수들은 사용을 안 하는 거예요.
아, 안 한다고요?
다운스윙을 할 때 안 하고, 그게 오히려 늘어나요.
네. 어, 여기 근육이요?
예.
늘어나요?
자, 보세요.
네.
근육을 사용을 한다는 건 뭐냐면 근육을 잡아당겨서 근육을 사이즈를 줄인다는 얘기예요.
네.
수축을 시키는 거는 근육을 사용하는 것이고, 이완을 시키는 거는 근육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사용하느냐 안 하느냐를 측정할 때는 이게 이 수축을 시키냐 안 시키냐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육은 수축밖에 못해요.
아.
근데 지금 보이시는 왼쪽 활배근하고 활배근 위쪽으로 해서 승모근 저쪽 근육 중에서 활배근 바로 위쪽으로 붙어 있는 근육이 이제 사용을 안 하는 거예요.
어, 네.
그런데 아마추어 여러분들은 저 근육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세요.
그 날개뼈 쪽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제가 보자면 한 이 정도 되겠죠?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아, 날개뼈와 활배근 사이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예. 이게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알아들으실 말로 하면은 어른들 보면은 날개 근육?
네, 네.
네, 이렇게 딱 하면 전 없네. 옆, 옆에가 이렇게 <laughs> 뭔가, 뭔가 이렇게 좀 튀어나온 근육 있잖아요.
네. 네.
이 부분이에요. 근데 자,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는지 설명을 제가 드려볼게요. 자, 백스윙을 하고 이렇게 다운스윙을 합니다. 백스윙을 하면 제 이쪽 부분을 보면 이쪽 부분이 조금 이렇게 늘어나요.
네.
백스윙을 하면 이게 이쪽으로 조금 이렇게 늘어납니다. 늘어났죠? 이건 안 늘어난 거고, 이거 늘어났죠?
음. 음.
이 부분이 그죠? 자, 이 부분을 쭉 늘렸다가 여러분들이 다운스윙 할 때 어떻게 하시냐면 이 늘린 거를 근육을 수축을 시키면서 이걸 좁혀요. 이렇게. 이렇게 좁히시는 거죠. 이렇게 좁히는 경우하고 그 다음에 반대로 선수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걸 좁히지 않아요. 좁히지 않고 오히려 더 늘려요. 이걸.
아.
이완을 시켜가지고 힘을 안 주는 거죠. 이완을 시켜가지고 쭉 가요. 이게 쭉 들어갑니다. 그러면 자, 측면 화면하고 정면 화면하고 이게 두 화면을 보시면은 여러분이 아실 것 같은데요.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을 쭉 들어가서 팔을 당기는 경우하고, 이거 팔을 당기는 거죠. 팔을 당기는 경우가 여기에 근육에 힘을 써가지고 근육을 수축시킨 경우죠. 그러면 이렇게 스윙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측면 화면 쪽에서 보시면 제가 힙이 안 돌아가 있죠. 이 정면을 잡혀 있죠.
네.
자, 두 번째 백스윙을 했다가 이걸 갖다 이완을 계속 시켜줘가지고 힘을 딱 쓰는 게 아니라 힘을 안 쓰고 계속 돌아 나가게 되면 제가 힙이 돌아가 있죠. 이렇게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음.
그래서 턴이 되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선수들이 여러분들한테 처음에 그 턴이 하체가 먼저 움직여야 된다고 이렇게 가르쳐 드리, 드리면 대부분 하시는 행동이 뭐냐면 이거예요.
힙을 빨리 쓰려고 그래요. 힙을 빨리 돌리려고.
음. 네.
근데 이게 <laughs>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팔이 내려오는 속력이 어느 정도 이게 느려져야 되는 건데 팔을 잡아당기면서 힙을 아무리 빨리 쓰려고 해도 이 타이밍 자체를 맞출 수가 없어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어렵지 않으시죠? 이해, 이해가 잘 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걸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쪽 근육을 이렇게 수축을 시켜버리면 이런 현상이 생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팔이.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임팩을 하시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왼쪽이. 이렇게 좀 팔도 좀 빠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쪽 뒤쪽에 있는 활배근 쪽에 있는 이 근육들을 잡아당긴 거예요. 이게 잡아당겨서 이렇게 된 거고, 아, 하나도 안 잡아당기고 쭉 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팔이 펴졌죠?
음. 네, 신준 프로 그거 좀 따라 해보니까 왼쪽 겨드랑이 쪽이 그 활배근 위쪽을 쓸 때는 조금 이렇게 붙어서, 붙어서 오는 느낌이고요.
예. 예, 예. 예, 예.
지금 하신 대로 선수들을 좀 따라 해보니까 좀 이 왼쪽 겨드랑이부터도 조금 시원하게 가는 그런 느낌인데 이게 맞나요?
어, 어, 어. 예, 예, 맞아요. 예, 맞아요.
근데 이 레슨이 저는 지금 너무 놀라운 게
예.
네.
제가 이렇게 가마 레슨 했었잖아요.
예, 예.
음.
그래서 저 여성 회원님 중에 여기 날개 축지가 아파가지고 스윙을 못 하겠어요라는 분이 있어요.
예.
저는 사실은 제가
어, 어.
어.
그때 가마 레슨 할 때 어, 시간 관계도 그렇고
네.
예.
어떠한 그 뭐 우리 영업 비밀 뭐 얘기하시잖아요.
네.
제가 유일하게 광, 공개를 안 했던 게 광배근이라고.
<laughs>
저는
아,
아, 맞아요.
광배근이라 부르는 활배근 같은
광배근.
진짜요?
얘기인데
예, 같은 거예요.
네.
그런 얘기를 하는 제가 이제 어, 지금 우리가 약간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이게 지금 수축과 이완에 대해서 오해를 하시잖아요.
네.
근데 이것도 이완을 하는 건 안 쓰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걸 쓰는 거로 생각을 하시죠. 근데 이제 지금 말씀하신 걸로 하면 턴을 하라고 하니까 계속 이렇게
음.
예, 예, 그렇죠.
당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팔을.
아.
근육이 계속 뭉치는 거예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거기가 근육통이 오죠. 근데 실제로 저희가 말하는 건 여기를 당기는 게 아니라 그냥 돌려주는 형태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음.
제가 그 제 레슨 때도 조금 너무 제가
예, 예.
아.
반가운 레슨입니다.
예.
네.
네.
그리고 아까 에스엔에스에서 어떤 시청자 여러분께서 한 분 말씀하신 게 있어요. 어, 시-, 신준 프로가 턴을 하라고 그래서 턴을 했는데 허리가 아파요. 그래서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아프기 시작한 거는 힘을 주니까 아프신 거예요.
맞아요.
힘을 주니까.
음.
힘을 준다는 거는 불필요한 근육을 자꾸 쓰시는 거예요.
네.
불필요하게. 이것도 이렇게 그 이병옥 프로가 얘기한 게 그, 그대로 딱 맞는 얘기거든요.
네.
이게 너무 이렇게 쓰지 않아야 될 근육을 이렇게 잡아당겨서 쓰려고 하면 <laughs> 저도 아파요. <laughs> 아이고, 아픔이
음.
음, 그래서 확 뭉칩니다.
올지.
뭐
<laughs> 이게
네.
다 모으는 것처럼.
스윙을. 예. 이렇게 이것도요. 한번 확 당기죠? 그럼 잘못하면 진짜 담이, 예, 담을
네.
네.
확 쳐가지고 한, 한 이 미터짜리 담이에요. 잘 내려가지고 넘어갈 수도 없어.
예, 그러니까 자, 제가 한번 스윙으로 모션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제 여러분들 하시는 거랑 선수들이 하는 거랑 이런 이쪽 활배근 쪽을 수축을 시키지 않고 이완을 쭉 해주는 경우하고 그냥 수축을 시키는 경우하고, 수축을 제가 한번 시켜볼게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자주 보시던 비슷한 스윙이 나오실 거예요.
아, 네.
어, 지금 왼쪽 그쪽에 막 뭉친 것 같죠, 딱.
네, 뭐, 뭔가
예,
어,
막힌 듯한
예,
뭉치는 것 같아요.
느낌.
예, 예, 예.
뒤에서 보니까.
네.
야, 우리 이병옥 프로 얼굴 표정이 뭉쳤어, 이렇게.
<laughs> 어, 어, 뭉쳤어, 뭉쳤어. 뒤에서 뭉쳤어.
예, 예, 딱 뭉쳤어요.
어.
네.
이게 팔을 제가 확 쓰는 것처럼 뭔가 보이시죠?
네.
네, 뭔가
네, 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막히는 느낌이었어요.
예, 우리도 장세별 엠씨가 보인다 그러면 여러분도 다 보이실 것 같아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아, 네.
아, 뭉쳤어, 뭉쳤어. 몸은 안 돌고.
네, 이게 그러니까 팔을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너무 자연스러운 동작이긴 해요.
네.
왜냐하면 이게 본능적으로 <laughs> 사실 우리가 골프를 배워가지고 턴이 우선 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 모르지만, 아니라면 사실 아이디어를 짠다면 당연히 볼을 쳐야 되니까 이거를 이 클럽을 빨리 갖고 와야지 볼을 세게 칠 수 있다는 생각이 당연히 드실 거기 때문에 사실 이게 그 트레이닝을 이렇게 잘 조금 받지 않으신 경우에는 이게 얻어 걸리기 좀 힘든 <laughs> 이렇게 있어요.
음. 음.
잘 안 얻어 걸려요.
네.
그래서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음.
이게 본능적으로 얻어 걸리기 쉬운 거는 여러분들이 거의 다 얻어 걸리시는데 이건 잘 안 얻어 걸려요. 근데 이게 안 되면 이제 스윙이 진짜 아무리 해도 복잡해요.
어.
제가 가르쳐 드린 거 아무리 해도 거의 안 될 확률이 높아요. 왜냐하면 애초부터 저는 활배근을 이완시켜 가지고 이렇게 스윙을 한단 말이죠. 이완시킨 다음에 이렇게 스윙을 하니까 팔이 이렇게 나가는 스윙을 하는데, 근데 여러분한테 다운스윙 할 때 이걸 이렇게 하세요.
아.
그래도 이렇게 당기는 경우랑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랑 제가 팔 쓰는 느낌도 다를 테고 팔이 들어오는 것도 다를 테고, 근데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게 어떨까 하고 지도에 드려도 도대체 그 감에, 어, 감을 못 잡으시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렇군요.
자,
그러면 엄주호 님이 지금 질문을 주셨는데요.
네.
왼쪽 활배근에 힘을 빼면 그럼 어느 근육에 좀 힘을 줘야 되나요? 하셨어요.
어, 아무 근육에도 힘주지 마세요. 사실 이게 다른 근육을 특정할 수가 없는 게, 왜냐하면 골프 스윙이라는 게 다이나믹 모션이라고 하잖아요.
아, 네. 음.
이거 굉장히 다이나믹해요. 여러 가지 근육을 어, 어떤 각도도 막 이래저래 이래저래 막 복합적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근육을 쓴다고 특정할 수는 없고요. 힘을 좀 빼는 수준에서 그냥 강하게 치려고 하되 힘이 들어갔다고 느끼지 못할 정도면은 좀 훌륭한 수준이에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상체 팔 쪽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그때 하체를 좀 잡고 이렇게 전환할 때 그걸
음.
음.
더 신경 쓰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네.
어, 근데 제가 지금 가르쳐 드릴 연습 방법까지 해보시면은요, 아마 굳이 내가 왜 쓸데없이 <laughs> 이때까지 클럽을 잡아내리려고 힘을 썼을까 하는 그런 느낌이 드실 수도 있어요.
네. 음. 아, 궁금하네요.
이제, 이제 방법 들어갑니다. 방법 이제 바로.
네.
어, 저 진짜 기대됩니다.
네네.
어.
<laughs>
자, 이제 바-, 그 이론적인 이해는 하셨죠, 그죠?
네.
네, 네.
기술적인 이해는 기술적으로 이렇기 때문에 스윙을 해서 팔로스루가 크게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스윙이 되는 거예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팔을 이렇게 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 활배근을 이완시켜 가지고 스윙을 하게 되면 자연 턴이 나올 수밖에 없고, 왜냐면 이완이 되는 상태는 이걸 잡아당기지 않으니까 몸이 돌아 들어가야지 볼이 맞는 거예요. 이완시켜 놓은 상태니까 이렇게 해서 맞으면 팔로스루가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이걸 이렇게 하려고 할 수가 없어요.
음.
이걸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활배근을 이완이 아니라 수축을 확 시켜줘야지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